배우 변우석이 엘리베이터에서 낯선 남자에게 갑작스럽게 공격을 받아 그와 그의 매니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초기 정보에 따르면 이 남자는 변우석의 몰래 사진 찍으려 했지만 매니저가 이를 막으려 하자 그를 때리고 변우석에게 육서 퍼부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이 남자는 재빨리 도망쳤습니다. 사건 이후 변우석의 매니저는 경찰에 신고했으며 현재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다행히 변우석 큰 부상을 입어놨지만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매니저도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고 심각한 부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변우석 이번 불행한 사건 후 매니저에게 휴식을 취하고 건강을 회복하도록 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 팬들은 변우석 직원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소속사로부터 더 엄격한 보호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변우석의 소속사는 신속히 이번 사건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들은 아티스트의 안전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보호 조치를 강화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회사 대표는 우리는 아티스트에 대한 어떤 침해 행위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공격자를 법의 심판에 맡기기 위해 당국과 긴밀히 협력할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변우석의 팬 커뮤니티는 한마음으로 그를 지지하며 소속사로부터 더 구체적인 보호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그들은 아티스트의 안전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소셜미디어에서 캠페인을 조직하고 모든 사람들이 변우석의 사생활을 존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변우석 어려운 시기에 보여준 팬들의 지지와 걱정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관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상황을 극복하고 더욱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가 함께 안전하고 존중하는 작업 환경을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아티스트의 안전과 사생활 보호 문제에 대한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켰습니다.